따끈따끈한 사골 국밥 같은 게임 용과 같이 8 외전입니다. 본편으로부터 약 반년 뒤가 주요 스토리의 배경이며 시리즈 최고 인기남 마지마 고로 형님이 단독 주인공으로 등장하죠. 용과 같이 8 외전은 21세기 현대가 배경인데 대항해 시절 해적선을 타고 다니면서 노략질을 합니다. 이 전작 용과 같이 8과 스토리가 직접적으로 이어지진 않기 때문에 가벼운 입문용으로도 나쁘지 않은 작품입니다. 뉴비들과 눈높이를 맞춘 덕분에 전작의 스토리를 몰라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죠. 모처럼 돌아온 액션 손맛이 나쁘지 않습니다. 실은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시리즈 역대 최고라고 봐도 좋습니다. 이 전투는 전반적으로 속도감 있게 흘러갑니다. 용과 같이 7 외전의 키류가 타격감 넘치는 묵직한 액션을 추구했다면 이 마지마는 정신없이 빠른 속도로 적들을 후려패는 식입니다. 이 전체적으로 무쌍 게임을 플레이하는 듯한 느낌까지 들 정도죠. 다시 돌아온 실시간 액션 장르는 이 올드 팬들뿐만 아니라 유입 팬들에게도 상당히 만족스러울 겁니다. 용과 같이 8 외전은 여기에 항해 콘텐츠가 추가됐습니다. 바다에서 적과 마주칠 시 플레이어는 정면의 기관총이나 좌우 함포 사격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 그대로 배를 들이받아 큰 데미지를 입히는 방법도 가능합니다. 해적단의 규모를 키우려면 선원들을 영입해야 합니다. 그렇게 모은 선원들로 30명 이상 규모의 해적단을 꾸릴 수 있습니다. 백병전인 선상결전에서는 내가 직접 키운 해적단으로 이 대규모 전투까지 가능하다니 해적봉 하나만큼은 제대로 채워주는 셈입니다. 아무튼 용과 같이 8 외전은 해적의 로망으로 가득한 게임입니다. 시리즈 특유의 맛깔난 미니게임이나 서브 퀘스트들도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메인 스토리를 쭉 밀고 이 서브 퀘스트들을 천천히 즐겨도 괜찮습니다. 이 서브 퀘스트를 강제하는 요소도 딱히 없어서 시리즈의 기존 팬뿐 아니라 입문 유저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손맛이 기가 막힌 실시간 액션 전투가 입문 장벽을 크게 낮춰주고 있죠. 용과 같이 시리즈에 선뜻 입문하기 어려웠다면 이번 용과 같이 8 외전부터 즐겨보시는 건 어떤가요?